여기 귤 엄청 크다.
야, 근데 이거 옥수수가 달려있냐 지금?
원래 지금 따먹을 텐데.
있긴 있네, 뭐 밑에.
응, 다 달렸다. 근데 이거를 따질 않고 얘네는 이거 밀어버리더라. 사료로 쓸.
4분의 1마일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여기 조금 더 가서. 오늘 날씨 좋은데 얘들아. 사람 없네? 안 쳐?
비 온다고 그래서 그런가.
여기 저기 간판 지금 여기 나왔지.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사우스힐.
그 저번에 탔던데? 그치?
응, 저번에 왔던 데지, 너. 지금 <laughs> 너 여기 세 번째 오는 거야. 9번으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오늘은 카트 타는 날.
자, 멋있어?
음,
우리 색시가 사준 옷.
즐거운 라운딩.
즐거운 라운딩.
잘한다.
해줘야지.
오! 잘 갔다.
아, 정타를 잘 맞춘단 말이야, 나보다. 아, 발이 아까도 이래갖고 탑 때렸거든?
잘 쳤어. Good! 한 번 더.
여기서 다 먹지 뭐.
그래도 중요한 거야.
이거 너무 잘 되는데? 너무 세게 돼.
벌어졌어, 자연아. 약간 이쪽으로. 그렇지.
예.
Good! 직선. 야, 잘 갔어. Second. 네가 좋아하는 <laughs> 고구마. 야, 괜찮아. 잘 갔어. 그 정도면 뭐. 자, 엄마 칠 차례.
저 오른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돌아 그러면.
발끝 내리막.
응. 발끝 내리막. 아우, 잘 갔어.
똑바로 갔는데?
그니까. 이제 아니, 이렇게 둘이 이거 안 돼?
아, 이렇게? 아, 되지.
돼?
어, 되지, 이렇게.
왜? 여기 요거 네 거?
아, 내가.
엄마 거? 내 거는 저리 흘렀어. 어차피 다 어프로치 해야 돼. 좀 더 돌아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공만 보고. Nice! 짧다. 잘 쳤는데 올라간다. 어우,
아쉽네.
잘 치네.
야, 우리 그 연습한 보람 있지?
오, 잘 친다, 야. 이 정도면. 아, 나는 킥이 이쪽으로.
멀리서 찍어봐, 아빠, 멀리서.
뒷땅 깠어. 아이쿠.
아, 참 아깝다.
어디 있어, 아빠?
햇볕이 너무 따뜻했고, 쫙!
어?
햇볕이 너무 따뜻해서 쫙!
쫙 라인 생기겠어?
까맣게.
괜찮아. 오케이. Good shot! 어이쿠! 아우, 들어갔어. 아.
일로 가면 넘어가면 공 빠지고, 일로 넘어가면 넘기기가 힘들고.
응, 그렇게 생각하지 마. 어차피.
야!
엄마도 위험하다.
빠진다!
아, 안 빠졌어.
어? 어? 어, 가봐. 아!
왜 여기서 탑볼을 치냐?
저기 박힌 거 아니니, 자연아?
캐리온인데.
벙커에 들어오지 않았어? 벙커에 없으면 저기 박혔잖아. 내 건 좋은 자리 같지, 여보? 거기야. 쳐봐. <laughs> 야, 이 어려운 거. 되겠어? 흙을 파내봐, 흙을. <laughs> 들어온다. 잘했다. 이제 다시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그 뒤에 흙을 같이 떠. 그렇지! 저리 넘어갔어.
뭘 그렇지야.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잘했어. 너 봐. 나이스. 다 퍼터가 길다. 내리막 퍼트야 다. <laughs> 큰일 났다. Long putt. 야, 계속 굴러, 계속 굴러. 와, 잘했다.
서, 서, 서.
잘 붙였어.
뭘 붙여. 이쪽으로 흘러.
자연이.
이쪽을 보고 쳐야 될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Good!
아우. 보기.
보기. 파5에서 보기. 좋다. 와.
아깝네.
아깝다. 한 번 더.
이러면 뭐해. 9번을 저기서 한 5번 친 거.
어이, 그래도 뭐 그게 조금씩 늘어가는 거니까. Good! 찍어봐.
똑같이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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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짧았다. 아깝다. Nice.
우와, 멋있다.
멋있지?
응.
오케이, 페어웨이 중앙. 잘 갔지? 멋있다. 야우.
아이고.
Nice kick. 괜찮아, 이거 나무 밑에.
잘 맞은 것 같은데?
어, 잘 맞았어.
보다 괜찮아 보여.
Good shot.
완전 fade다 진짜.
어.
똑바로 가도 어쩜 글로 도냐?
그니까. 어? 넘어갔지?
아무도 몰라.
넘어갔어. 엄마 해봐. Nice! On이다!
아니야. 아유, 아유. 다행이다, 벙커.
어. Good! 이야! 어프로치 붙이기 아주 잘하는데
거기가 어디 있어?
난 넘어간 것 같아.
아이, 더럽다, 더러워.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 내 거 저기 있잖아. 자, 넣어보세요.
이거를 넓게.
만만치 않은 거리.
하하. 자연히, 자연히 해봐. 어?
아! 여기 망했다.
Good. 그래도 아니, 퍼팅. 이 벙커를, 와!
잘했어.
잘했어!
잘 맞네, 진짜.
땅만 파.
안 나왔어.
띠로리야. 다시. 오, 이렇게 안 넘어가? 띠로리! 오! <laughs> 야!
진짜 가까워.
잘했어. Good shot!
띄워야 돼, 안 그러면.
Nice! 야, 잘했다. 퍼팅! 퍼팅들 해보세요.
당신 거 어디 있어?
저 위에 있는 거 내 거 같아.
저거는
어? 어. 그거 내 거 같아.
바람이 세게 비 올 건가 보다?
아! 아싸야, 아싸. 아싸!
써나 어디서 배우셨지?
Nice! 오후, 야, 눌라고 막 연습하는 거 봐.
그걸로 툭 해야 되는데. 벙커 탈출했고. 그렇지. 오케이. 퍼팅. 아, 이제 지쳐가는군요. 양쪽 벙커. 벙커. 아, 나이스 벙커 탈출. 한 번 더 해야 돼. <laughs>
몇 번이야?
Good. Nice on. 야우. 잘 갔다.
내려와라, 내려와 좀. 여기도 쉽지가 않아. 여기도 약간 내리막이고 이쪽으로도 약간 내리막이거든? 그럼 한 컵을 더 본다는 소리가 저길 본다는 소리인데. 아유, 한 컵은커녕 다섯 컵은 더 간다.
야!
하나만 더 해봐야 되겠다. 퍼팅. 이거 못 가고.